성경과 과학 77번째 시간입니다. 마사다에서 다짐한다. 본문을 사무엘상 22장 1절에서 5절을 잡아봅니다. 마사다에서 누가 무엇을 왜 다짐하는지를 조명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읽겠습니다. 본문은 사무엘상 다윗은 사울 왕의 칼과 창을 피하여 아둘람 굴에 피신하여 있을 때 다윗의 온 집안 식구들이 이곳으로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고난 중에 있던 자와 빚진 자, 그리고 불만이 있던 자들이 이곳에 왔습니다. 이곳에 함께하는 자들이 400명가량의 사람들이 모인 이곳에 다윗은 대장으로 이들의 신변까지 보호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모압의 미스바로 가서 모압 왕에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무엇하여 무엇을 하려는지 내가 알기까지 있게 해 달라고 합니다. 사울을 피하여 도망온 자가 이들의 신변을 보호하는 중차대한 임무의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요새에 있는 동안 함께 있었습니다. 때에 대언자 갓은 다윗에게 말을 합니다. 다윗은 이 요새에 머무르지 말고 유다 땅으로 가라는 지시를 받고 유다 땅 하렛 숲에 있게 됩니다. 이 말씀 속에 나오는 아둘람 굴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둘람 굴을 말하면서 마사다를 말하게 됩니다.
마사다와 아둘람 굴은 다른 것임을 먼저 밝힙니다. 지도상에서 마사다가 있고 아둘람 굴이 따로 있는 것을 보시게 됩니다. 지도를 잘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는 마사다도 별로 관계없었던 마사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둘람 굴도 예수님과 상관없는 것 같이 여겨진 곳들입니다. 이 아둘람 굴은 외부에 거의 알려지지 않았던 굴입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은신처로 있던 곳입니다. 이스라엘 서북쪽 쉐벨라 지역에 있는 아둘람 굴입니다. 이 아둘람 굴은 해발 800m의 중앙 산악지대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블레셋과의 전쟁 때 접전지였습니다. 이곳은 블레셋이 침략해 오는 것을 막았던 곳입니다. 그 전쟁으로 다윗은 전쟁 영웅이 된 곳이기도 합니다. 이 굴 앞에는 400명의 군사가 훈련할 수 있는 넓은 곳이 있습니다. 굴의 천장은 뻥 뚫려 환기가 잘 되는 곳입니다. 그림 보는 바와 같이 굴 속에서 천장으로 본 것이 하나 구멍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조건의 요새라고 하지만은 다윗은 사울의 눈을 피하고 있어야 하는 도망자입니다. 다윗은 이러한 삶 속에서 하나님을 더 갈망하게 되었습니다. 그 삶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삶을 그린 시들이 시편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결국 이 아둘람 굴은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비전을 품게 된 곳입니다. 다윗은 시편 57편 7절에 그려져 있는 다윗의 꿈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고 내 마음이 확정되어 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시편 57장 1절입니다. 이러한 다윗의 꿈이 꾸어지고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은 평안하고 즐거운 일들 가운데서 얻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둘람 굴의 은신처로 삼고 왔던 것은 평소에 양치기 목동 다윗이 이곳에서 돌팔매질을 하면서 연마된 곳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더위를 피하여 낮잠을 자기도 한 곳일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다윗의 그 소년 시절에 함께하던 이곳을 기억하시고 버리지 않고 간직하게 하셨다고 봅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곳을 떠나 유대 땅 하렛 숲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대언자 갓은 다윗에게 이곳에서 떠나서 하렛 숲으로 가라고 지시하였습니다. 도망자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고 추격자의 발걸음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사울에게 온갖 음모를 꾸미면서 말하고 다윗을 추격해 오는 그 추격자를 피하여 가야 하는 다윗이었습니다. 최후의 다윗은 사울 왕을 1대 왕으로 모시고 제2대 왕으로 나라를 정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세워진 나라는 독립국가로 건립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솔로몬은 제3대 왕으로 있었습니다. 나라는 더 부강하고 전후 후무한 지혜와 부귀를 누렸던 솔로몬 정권이 있었습니다. 솔로몬 왕의 뒤에 나라는 분열되고 분열된 그 나라는 남쪽은 유다국으로 북쪽은 이스라엘국으로 이루어 서로 형제의 싸움이 있고 외세의 싸움이 있는 복잡한 시대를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하여 포로로 잡혀가기도 하고 예루살렘 성은 무너졌다가 재건되는 일이 연속되었습니다. 이러한 와중에 온 유대인들은 대망의 메시아를 고대하고 있었습니다.
파란만장한 삶을 살아가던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이들은 바벨론 제국, 페르시아 제국 등등으로 고난을 겪었지만 대로마 제국의 통치 아래 있게 된 이들의 생각은 오직 메시아 오시면 모든 것이 회복될 것이라고 기대하면서 고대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고대하던 메시아는 오셨습니다. 그런데 저들은 메시아를 영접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메시아를 알지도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피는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라고 외치던 그 백성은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쓴잔을 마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함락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 말할 것 없이 슬픔을 가지게 됩니다. 예루살렘이 함락되던 해는 주후 70년 예루살렘은 함락되었습니다. 로마의 타이투스 장군의 지휘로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일이 되었습니다. 그때에 유대인 일부는 결사 항쟁을 벌리던 960명이 예루살렘을 탈출하여 마사다로 모여왔습니다. 로마의 정부군은 3년 동안 총공격을 하지만 그때마다 실패를 거듭하는 로마군의 자존심이 말할 수 없이 상하였습니다. 로마군은 마사다를 포위하면 물을 얻기 위하여 유대인들이 항복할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작전도 실패였습니다. 이 마사다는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은 한 사람이 나귀를 타고 올라가는 꼬불꼬불한 길입니다. 3년 동안 여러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도 마사다 요새를 함락하는 데 실패만 하던 로마군의 자존심은 구겨지고 말았지만 포기하지 아니하고 함락작전을 계속 펴고 있었습니다. 대규모의 로마군 정파가 있게 되는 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로마군은 유대인의 노예를 총동원하여 작업을 시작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마사다 절벽, 요새 그 절벽 말입니다. 뒷부분을 해서 흙으로 언덕을 만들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한 결과 마사다 정상까지 흙으로 언덕을 쌓았던 것입니다. 요새 정상과 같은 높이에서 다시 공격하게 됩니다. 한편 마사다에 있던 960명의 유대인들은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냥 버티는 것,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예루살렘은 주후 70년에 함락되고 주후 73년에 로마의 실바 장군이 9,000명의 병력 10군단이 총공격을 시도합니다. 이때 유대인 지도자 벤 야이르가 유대인들에게 연설합니다. 형제들이여, 우리는 로마와 맞서 싸우는 용사들입니다. 이제 우리는 마지막 귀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산채로 로마의 수중에 들어가게 되면 로마의 노예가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명예로운 자유인으로서 죽음을 각오해야 합니다. 우리의 아내는 욕을 당하지 않게 죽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자녀는 노예로 사로잡혀가는 기억이 없도록 세상을 떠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재물과 요새를 불태우는 것입니다. 그러나 곡식 창고만은 남겨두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자결하여 죽은 것은 로마 군인들이 보기에 식량이 없어서 자결하였다는 말이 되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곡식 창고는 그대로 보존시켜야 합니다. 이것이 유대인 지도자 벤 야이르가 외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자유를 위하여 스스로 죽음을 선택하였습니다. 그 다음 로마 정부군들이 요새에 들어왔습니다. 자결한 953명이 죽어있는 시체만 발견하게 됩니다. 이때 살아있는 두 여자와 5명의 어린이들만 살아 있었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정부에서는 이 마사다의 비극을 다시는 반복할 수 없다. 그렇게 말을 하면서 이스라엘 군인들에게는 반드시 마사다에 와서 선서식을 거행합니다. 그리고 유대 젊은이들은 필수적으로 이곳을 방문하게 합니다. 또한 성인식을 이곳에서 하기도 합니다. 세계 곳곳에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이 이곳에 찾아와서 다시는 이런 일로 슬픔을 가지지 않고 아픔을 가지지 않고 이런 일로 아픔과 슬픔을 겪지 말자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다짐합니다. 잠깐 참고로 마사다라는 영화 한 편을 소개합니다. 이 영화를 보시면 마사다에 대한 이야기가 자세히 소개되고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에게 권하는 귀한 영화 한 편입니다. 다윗은 아둘람 굴에서 말로 감당하기 힘든 삶에서 하나님을 깊이 알게 된 것 같이 우리가 현재 당면하고 있는 격한 고난들이 있을 때에 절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호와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일이 되기를 원합니다. 대로마 제국은 예루살렘을 함락시켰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의 마지막 항쟁의 현장 마사다도 요새도 함락시켰습니다. 마사다를 함락시킨 대로마 제국은 주후 476년에 멸망되었습니다. 로마는 영원할 것으로 알았지만 그도 멸망하였습니다. 로마는 다른 어떤 외적에 의하여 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타락과 분열이 서로 망하게 하였습니다. 대로마의 문명은 인간의 물질 문명을 풍요롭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정신적으로 부패하였고 분열된 민족은 로마를 붕괴하게 만들었던 것이 그 로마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멸망하였습니다. 분열과 정신 부패, 이것은 멸망과 붕괴로 만들어 갔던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보는 정부나 개인 단체 또는 교회도 부정과 부패와 분열은 패망하게 되는 것이 분명합니다. 이것은 외부의 어떤 적이 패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자멸입니다. 교회 지도자가 회개하고 바로 서면 교회가 살아납니다. 교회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그 사회가 국가는 소생합니다. 회개하라 교회들이여. 회개하고 새로운 삶을 찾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치는 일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회개함으로 교회가 살아나는 일의 선봉자가 되는 것입니다. 외부의 세력에 의하여 패망한 예루살렘과 마사다는 완전 지구상에서 사라지고 없어질 것 같지만은 이들은 정신의, 유대인의 그 정신, 마사다에서 보여주는 그 정신, 2000년이 지나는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하늘과 땅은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마가복음 13장 31절 말씀. 영원하신 주의 말씀에 주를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